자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주사위는 지금 정육면체인데 얘는 정12면체래요. 던지면 12개의 면 중에 하나가 딱 뜰 건데 이제 색깔을 다 다른 색으로 칠해서 주사위를 만들었다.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져서 각 면에는 1, 2, 3 중에 어느 한 숫자를 적어 넣었대요. 그죠? 1만 다 적을 수도 있고 3만 다 적을지도 몰라요. 그리고 색깔도 다 다른 색깔로 칠한 상태예요. 그런데 이런 주사위를 두 개를 던져가지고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숫자의 합을 구하는 시행을 반복했더니 4번 중 한 번 꼴로, 즉 4번 중 한 번 꼴, 그게 뭐예요? 확률이 4분의 1입니다 라고 말한 겁니다. 알겠죠? 확률이 4분의 1로 2가, 그 숫자의 합이 2가 되었다. 야, 합이 2가 되려면 A 주사위와 B 주사위가 당연히 1, 1이 나와야 되겠죠. 맞습니까? 그렇게 나올 확률이 2가 되었대요. 좋아요. 그럴 때 숫자 1이 적힌 면의 개수를 구하시오. 야, 그러면 지금 주사위가 두 개지. 맞아요? 그럼 주사위 A에서 1이 나올 확률과 주사위 B에서 1이 나올 확률을 두 놈을 곱하면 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쵸? 맞습니까? 그런데 주사위 A랑 B가 지금 똑같은 놈이래. 똑같은 놈이라며. 이와 같은 주사위 두 개라며요. 그죠? 같은 놈이면 그 확률도 같겠죠? 그지? 그럼 한 개의 주사위에서 숫자 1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이어야 됩니다. 그쵸? 이거 이해됩니까? 맞잖아요. 그럼 12면 중에 1이 몇 개 적혀 있는 거예요? 12개 면 중에. 6개의 면에 1이 적혀 있는 거예요, 그냥. 안 쉬워? 쉽죠? 6개가 정답이에요, 6개. 헐, 잠깐만. 미안! 이거 정 20면체예요. <laughs> 한글을 잘못 읽었습니다. 정 20면체예요. 정답은 10입니다. 미쳤어. 야, 한글을 잘못 봐가지고 틀릴 줄이야. 10개예요. 10개 면이에요.